아빠 개미약을 샀어.
야?
응. 너 만지면 돼. 개미를 죽이는 거래. 개미뿐만 아니라 다른 것들도 다 죽일 수 있는 건데, 이거 약을 사고 나서 개미가 안 보이는데 여기 보이지? 왔다 갔다 하는 거. 응?
네.
여기다 한번 개미 약을 한번 뿌려보도록 하겠어. 저쪽으로 비켜.
왜요?
뭐야, 프레스. 이 가루, <clears throat> 가루를 뿌려놓으면 되는데, 여기다 뿌려보자.
왜 그래도 살아있어?
죽는 게 아니라 이걸 가져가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 보자. 이상한 냄새가 나겠는다, 그지?
네?
개미가 많이 나오는 데다 뿌려놔 보자.
네?
개미가 많이 출현하는데 뿌려놔 보자고. 또 어디야? 밖에 나가봐.
아, 저쪽도 많이.
개미집 어디야?
저기 개미 알도 있어요.
어디야?
개미 알이 있는데 알겠어요.
아유, 너네가 이렇게 어지러놨니?
여기, 어, 여기에요.
응, 나와봐. 또.
또?
여기야?
아니요.
여기?
여기는 아니고요.
아니야. 또 어디야?
이제 저쪽 잘한다. 아, 여기요.
여기?
네. 됐어요.
또 어디야?
아, 아, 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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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 닫고 가요.
가봐.
아빠 어딘지 가르쳐줄 거야. 저쪽이에요. 여기도 나, 여기 맨 뒤에 틈이 있거든. 그 구멍으로 나와요.
여기?
네, 그 구멍으로.
맞아?
그 구멍으로 나올 때 여기 주고.
또 어디야? 또 어디야?
또 어디? 뭐요?
없어?
있지? 아니요. 아니요, 있어요. 나야! 야! 아, 여기다.
여기 맞아?
여기. 아니, 여기가 아닌데. 응? 저기가 죽었다 이제. 여기. 여기.
이제요?
아니 여기 한 마리.
됐어, 됐어. 한 마리는 됐어.